창조가 소중한 말이요. 창조가 내가 공사상이잖아요. 그렇죠?
네.
그러니까 태양은 원래가 있었기 때문에 공사상이고, 내가 살면서 좋은 거 하나를 이루어 놓은 것도 내가 공사상이요. 자식을 낳는 것도 공사상이고. 그래 안 그래? 생각해봐요.
네.
자식을 뭐, <laughs> 뭘로 뭐 이렇게 깎아서 만든 게 아니잖아요.
네.
알았어요?
네.
그러니까 내 몸을 이세로 만드는 걸 자식이라고 그러잖아요. 그 자식을 창조라고 그런다니까. 어, 그걸 내 몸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자식을 만들었다 해서 그걸 윤회라고 그래요. 근데 <clears throat> 요즘 아, 우리나라 스님들이 수만 명인데 어떻게 윤회를 말해도 말귀를 못 알아들어. 그렇게 머리가 <laughs> 맥혔나. 근데 요새 보니까 많이 써먹대. 많이 써먹어요. 내가 하는 말을 왜 이렇게 많이 써먹은지 몰라. 회사에서도 써먹지, 스님들도 써먹지, 많이 써먹더라고. 어. 그 써먹는 거 좋지 뭐. 저그들이 뭐, 저그들 머리는 안 나오는데 나한테 배우면은 그냥 금방 그냥 써먹을 수 있잖아.
네.
어. 좋은 게 써먹지 안 좋으면 써먹겠어?
네.
<laughs> 생각해봐요.
맞습니다.
그렇죠?
네.
다 인생이 살아가는 데는 길이 있어, 길. 내가 어느 길을 가야만이 옳은 길을 가는가, 길이 있다고.
맞습니다.
음, 음, 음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옳은 길을 들어선 거지.
네. 감사합니다.
음, 그러니까 저 부산 제주도에서 와도 옳은 길을 찾아서 온 거지. 그 먼 길을 찾아온 거야. 옳은 길을 찾아서.
네.
에?
네.
근데 이제 머리가 맥힌 사람은 가까운 데 안양 사람들도 못 찾아와요. 어, 못 찾아온다니까. 그러니까 아무나 자기가 갈 길을 찾아간 건 아니다니까.
네.
알았어요?
네.
어, 여러분들 저 가을에 벼, 벼 수확하잖아요.
네.
벼가 수확을 하는데 벼 알 하나가 심으면은 벼가 한 이백 개 정도 달려요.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가 달린다. 별 알 하나가 이제 심으면은.
네.
근데 거기에서 다음에 윤회할 수 있는 벼 알은 하나밖에 없어. 그 중에. 이백 개 중에. 알아요?
네.
그 이백 개 중에 하나가 후계자가 되는 거라니까. 이세가 되는 거예요. 그 윤회가 되는 거라고.
네.
그러니까 어렵지.
네.
어려워요. 그러니까 그 많고 인구 많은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이 넘는데 오천만이 넘는 인구 중에 용화사를 찾아왔다는 자체가 엄청나게 어려운 길을 찾아온 거지. 그렇지? 응. 맞아요?
네.
내가 소개해 줘서 안 좋은 사람은 세상에 있더라니.
맞습니다.
기가 막히지.
네.
음. 근데 고집을 피우고 들어앉아 있으면은 자기만 손해라니까.
네.
그렇잖아요?
네.
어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남의 말을 들을 때는 또 잘 들어야 돼요. 내가 머리가 맥혀서 말귀를 못 알아듣고 멍청한데 남의 말을 잘 들어야 할 거 아니야. 남의 말도 안 들으면 이제 그거, 그거 뭐 하는 거야, 그거. 응? <clears throat>